필요가 있다. 제가 이거 보여드릴게요. 골로새서 2장 3절 10절. 골로새서입니다. 자, 다 같이 시작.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뭐했다? 감춰져 있느니라. 어디 안에는요? 그 안에는, 예수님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춰져 있어요. 죄가 있다고요? 흠이 있다고요? 여기 죄가 있어요? 선한 본성이라고 했죠. 선한 본성. 근데 죄된 본성이 있다고요? No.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다 감춰져 있어. 자, 여기 또 하나. 그 10절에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뭐로 거쳤다? 육체로 거하셨다. 그러니까 육체 안에 뭐를요? 그 안에는 신성이 들어오신 거예요. 신성이 모든 충만이 신성, 여기 신성. 신성이 모든 충만이 그 안에로 거하신 거예요. 이 육은 인성이고 여긴 신성이고 그 안에는 신성. 근데 여기 무슨 신성 속에 무슨 죄가 있어? 죄된 본성이 있다고요? 죄된 본성으로 갖고 태어나셨다고요? 그럼 죄인이 아니라고요? 오, 선한 본성이라고 얘기했잖아요. 그 안에는 신성. 자, 이걸 설명드릴게. 성소를 모르면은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성소. 여기에 성소죠? 여기 번제단, 물두멍. 그런 다음에 여기 성전이 있죠? 성전에 성소와 지성소가 여기 나누어진 게 있어요. 성소와 지성소. 여기는 지성소고 여기는 성소죠? 지성소. 근데 여기를 뭘로요? 휘장이라는 걸 가려놨다. 휘장. 근데 휘장의 히브리서, 이 휘장은 뭐예요? 히브리서 10장에 보면 휘장은 곧 그의 저의 육체니라 그러는 거예요. 육체. 그러면 이 안에, 여기 안에 있는 이거, 여기 안에 있는 이 빨간색, 여기는 뭡니까? 하나님의 신성이야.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여기 빨간 거, 지성소 안에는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신성이에요. 신성이 충만해요. 지성소 안에는 하나님의 보좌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여기 오실 때, 자, 이 땅으로 내려오실 때 그분이 뭐예요? 이 신성이 어디 안에 거하신 거예요? 이 휘장 안에, 다시 말하면 이 휘장, 여기 휘장이죠. 파란색으로 해놨죠. 이 휘장, 인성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을, 이게 인성이니까, 이게 육체라고, 육체. 죄 있는 우리의 육체. 4000년 동안 퇴보된 인간의 유전된 법칙을 따른 퇴보된 인성을, 육체를 취하셨으나 뭐는 없다고요? 여기 신성은 그 안에 충만하다. 죄는 없으시니라. 이게 그 말씀이에요. 그 말씀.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그러니까 예수님 마음속에는 뭡니까? 이 지성소 안에 있는 신성이, 영광이 이 안으로 들어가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상성소 봉사를 하실 때, 걸어다니실 때 뭡니까? 그 옷자락에서 신성이 번뜩였다고 그랬다고. 인성을 뚫고 나왔다고요. 뭐가? 하나님의 품성이, 하나님의 영광이, 쉐키나가, 이게 쉐키나잖아요. 쉐키나, 신성이. 이 땅에 성육신 하실 때는 이 인성을 취하셨다고. 여기 이 휘장을 입고, 휘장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 형체를 입으시고, 그 말이 여기 휘장을 입고 이 신성, 여기 신성, 하나님의 영광, 쉐키나는 그분 안에 감추어져 있었단 말이죠. 이게 뭐냐면 선한 본성이지 어찌 죄된 본성이냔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걸어다니실 때, 봉사하실 때는 신성이 번뜩일 때가 있었어요. 그게 막 이 인성을 꿰뚫고 나오신 거예요. 인성을. 이것을 이렇게 쉬운 건데도 불구하고 이것을 잘못 이해해가지고, 어? 이렇게 해석해버리면 어떻습니까? 분명합니까? 그 요한복음 1장 4절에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뭐다? 여기도 그 안에잖아. 그 안에. 예수님 안에 뭐가 있다고요? 생명이 있었다고요. 생명이. 선한복. 생명이. 이분이 뭔데 아까 거기요. 성소 안에, 지성소 안에 이 쉐키나 영광, 생명이 생명. 분명합니까? 이 생명이 이 지성소 안에 영광, 생명, 쉐키나 하나님의 신성이 일로 그분 안에 육신 안에 들어가셨다고요. 그런데 이분을 갖다가 여기로 갖다가 죄된 본성으로 만들어요? 갖고 태어났다고? 성령으로 잉태하셨는데? 오늘도 이 기별을 좀 많은 목사님들과 교회 성도님들에게 전파해 주셔서 사람들이 거짓 선지자의 미혹으로 인하여 멸망당하지 않도록, 미혹당하지 않도록 여러분이 좀 같이 도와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므로 나는 나무는 무엇으로 알 수 있어요? 그 나무는 그의 열매로 알 수 있어요. 이 나무가 뭘로 알 수 있어요? 열매로 알 수 있어요. 열매. 열매가 얼마나 이쁜 게 열리는가.
이게 지금 뭐냐면 예를 들어서 여기가 이분이 강명수 목사 이분이에요. 근데 이분이 여기서 전달해가지고 이제 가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가지는 뭐냐면 교인들. 이 교인들이 이 강명수 장로의 영양분을 흡수돼가지고 이제 뭐를 내요? 열매를 낼 건데 이 열매가 뭡니까? 제 댓글 보시면 알지만 다 이상해. <laughs> 예수님처럼 그 모본을 따라서 아름다운 품성을 가지고 증거한 게 아니에요. 열매가 맺은 게 아닌 것 같아, 다. <laughs> 그분 옹호하고 그분 편들라고 막 이렇게 잘못된 거짓 목자, 거짓 기별을, 거짓 이단 이설을 전하는 사람을 제가 경고하고 권고하고 호소하는데도 불구하고 저를 도리어 이상하게 보면 안 되잖아요. 그게 열매라. 음? 그러므로 마태복음 7장 16절에 거짓 선지자들을 뭐하라? 삼가라. 양의 옷을 입잖아요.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락지라는 이리라. 교회 안에 양만 있어야 된다고, 양들만. 근데 여기가 뭡니까? 이리가 한 마리 있으면 안 되지. 이 이리가 이 양떼들을 잡아먹잖아요. <laughs> 도적질 하려고 도덕질 해내요. 사단이 입장에서는. 사단이 도덕질 해내요. 근데 뭐를 보고 알아라? 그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라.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제가 염려되는 것은 그분이 구독자가 12만 명이 넘으면 아무리 저희가 얘기해도, 아무리 합회에서 얘기해도 합회 교인보다 더 많아요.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않아요. 알아요. 그건 알아서 하시는 거지. 이제 알아서 계속 그 길을 가게 되면 멸망은 어쩔 수 없이 그의 선택이 될 거니까. 누가 더 불쌍하고 누가 더 안타까운지, 응? 우리는 알 수 있는 거예요. 전혀 100만 명이 돼도 상관없어. 오히려 더 많은 영혼들에게 해를 끼칠 수 있다는 것. 거짓 선지자를 삼가라. 응? 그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응? 정말 참된 복음이고 참된 기별을 전했다면 사람들이 그런 열매로 나타나지 않아요. 사랑, 온유, 겸손, 친절. 옛날에 전부 다 잘못된 기별을 가지고 분파로 흩어졌던, 다시 말하면요, 교주들의 신도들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이 교주 말만 믿어.
이 교주 말만 믿고 다른 목사들은 다 무시하는 것이 옛날부터 있어 왔어. 제가 목회할 때 한국에서 목회하고 미국에서 목회할 때 마찬가지예요. 안 들어요, 안 들어. 오직 이 교주 말이 옳다는 거예요. 그의 열매로 그의 나무를 알리라, 그런 것입니다. 자, 이 말씀이 거기에 나와 있는 거예요. 자, 대쟁투에 있는 말씀입니다. 오류의 영은 오류입니다. 오류. 오류의 영은 우리를 진리에서 떠나가게 한다고요. 진리에서 떠나가게 해. 그러나 하나님의 영은 우리를 진리로 인도한다. 너무 분명합니까? 오류의 영과 여기 진리의 영은, 여기는 진리에서 떠나가게 하고 떠나. 근데 여기는 뭡니까? 진리로 인도된다. 와, 이건 분명합니까? 진리로 인도돼요. 그러니까 지금 그분이 전하는 것은 오류의 영이라, 이걸 처리하기, 회개하고 처리하기 전에는, 포기하기 전에는 오류의 영을 끊임없이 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진리에서 뭐 한다? 떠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리의 영은 진리로 인도한다. 그러나 그대들은 말하리라. 자, 잘 들어보세요. 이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무리 얘기해도 그대들은, 그런 사람들은 말하리라. 사람이 오류 가운데 있으면서도 자기가 지금 오류 가운데 거짓 기별을 듣고 있는데, 그죠? 거짓 이단과 이설을 말하고 듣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오류 가운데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기는 진리를 가진 줄로 생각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뭡니까? 이런 기별을 전하는 그런 목사들에게 비난을 하는 거예요, 그분들이. 어? 여기 영감의 기별이잖아요. 선지자가 했던 오류의 영은 우리를 진리에서 떠나가게 하고 하나님의 영은 우리를 진리로 인도하는데, 그분은 지금 진리로 떠나가게 하고 있잖아요. 거짓 기별이니까. 그러나 그대들은 말하리라. 그분을 추종하는 사람들, 그분의 제자들은, 거기에 그분의 그 바이러스에 넘어가신 분들은 그 사람이 오류 가운데, 자기가 지금 오류 가운데 있으면서도 자기는 진리를 지금 뭐하고 있다? 가진 줄로 생각하고 있대요. 아마 이게 치명적일 거예요. 왜요? 강명수 장로님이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포기하지 않고 그것이 옳다고 생각하고 끊임없이 자기는 지금 그 진리가 옳다고 옳은 줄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끊임없이 전하고 있는 거예요. 포기하지 않고. 오래전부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분명하게 여러분이 인지하시고, 이게 얼마나 중요한 말씀이에요? 사람이 자기가 오류 가운데, 이설 가운데, 거짓 교리 가운데 있으면서도 자기는 진리를 가진 줄로 생각하고 진리를 쫓는 줄로 생각하고 있는 것이에요. 아시겠습니까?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안 되죠. 이렇게 가면 안 돼요. 제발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오시기를 제가 간절히 정말 이렇게 호소하고 기도드립니다. 예? 모든 그리스도의, 여러분 모두는 그리스도의 피로 사심받은 영혼들이니까.